스물둘이면, 와, 그럼 마크 하면서 자랐겠네?
죽여.
아닌가? 마크 하면서 자랐겠는데?
맞아. 나 언니 보면서 자랐어.
진짜?
어머나.
어.
나보다
와, 감사합니다.
이대로만 해.
나 진짜 마크 보면서 자랄 나이야.
그러니까 내가 이게 시대가, 그러니까 여기 있는 사람은 거의 다 보고, 그러니까 뭐지?
유튜브 세대.
그러니까 내가 양띵이 엄청 팬이어가지고 막 행사 쫓아다니고 그랬거든.
응.
어?
진짜?
어? 나 그래서 서넹님 보면서 와,
나 본 적 있,
씨발 스토커년이었네 이거 스토커년.
서, 서, 서넹님, 서넹님 목소리 귀엽다 이러면서 우와 막 이러면서 마크 보고 귀...
나 본 적 있어?
씨발.
나 본 적 있어, 실제로?
아니 언니는 못 봤어.
팬미팅?
그때 딱 그 무슨 엠씨로
진짜?
기본 화기 레벨 쓰리.
오셔가지고 그
그 양띵님 스코 스토 스토커였네 이 씨발 이거
음.
전술 강화 레벨 쓰리.
범죄 criminal 이거.
<laughs> 아니 그러고 이제 서넹 언니는 이제 그 영상으로 보고 나 막 그 뭐지? 카페 가입해서 거기 했던 콘텐츠 다 그 가져와가지고 스카이프로 하고 막 그랬는데.
이봐. 그 장비를 업그레이드하자.
우리 팬카페?
어.
안 되네.
<laughs> 거기 약간 글 많이 쓰면은 등급 올라가서 그 했던 콘텐츠 가져와서 할 수 있는 그거.
와, 맞아, 맞아. 우리 등급 업하려면 빡센데?
어, 그거
특수장비 레벨 쓰리.
어, 나도
와,
했어.
양띵 팬카페 나 지금도 가입돼 있어. 옛날에 잼민이 때 보던 거.
진짜?
<laughs> 나도.
나도. 나 거기 글도 지금 있는데 막
그죠?
쉴드 소재 아군을 확인하고
와, 나 팬이었잖아.
삼식님, 삼식님 생일이 언젠가요?
미션을 돕도록 해.
막 이런 거 있어. 그래.
와, 삼식이, 삼식이 오빠 팬이구나.
<laughs>
조심해. 거대한 모래 폭풍이 다가오고 있어.
와, 팬이었구나.